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수리 영역을 담당하고 있는 테리쌤 이근식입니다. 만나서 반갑고요. 먼저 여러분 정말로 고생 많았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. 그죠? 이제 정말로 이제 마지막 결승점을 얼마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거의 12년 동안 지금 목표 딱 하나만을 보고 여러분들 꾸준히 달려왔는데요. 그죠? 이제 정말 불과 한 달 남고 여러분들 마지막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도 되고 그 다음에 걱정도 많이 될 텐데 올해 정말로 그 수시 경쟁률이 지금까지는 그런 사례가 없을 정도로 정말 유례가 없을 정도로 되게 높았는데요. 그죠? 되게 높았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수시가 높았어. 여러분들 얼마나 마음이 답답할까. 맨 처음부터 시작을 하자니 막막하고 또 알맹이만 공부를 하자니 또 그것도 그렇고 그죠? 좀 여러분들이 작전을 잘 짜야 될 것 같아요. 작전을. 일단은 수능에서 여러분들 작년 일단 교육청에서 말씀을 그 수시 그 수능을 관련된 쪽에서 말을 한 것처럼 일단 올해는 작년도보다 수능이 쉬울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물론 외국어 영역은 다소 어려울 것 같아요. 선생님 그냥 느낌에 또 이렇게 말하면 또 안 될지 모르겠는데 수리 영역은 좀 전년도에 비해서 좀 쉽게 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물론 그분의 말씀들을 100% 신뢰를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쉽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선발을 할 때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겠죠. 그러면은 대학교에서는 나름대로 뭘 강구하냐라고 하니까 가중치라는 걸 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어떤 과에서 필요한 과목에 대한 가중치. 똑같이 80점을 맞아도 어떤 친구는 80점 그대로의 점수를 받는가 하면은 어떤 친구는 어떤 과에 지원하느냐에 따라서 85점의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 먼저 지금쯤이면 다 어느 과 어느 대학에 갈 건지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일 텐데요. 마지막으로 그 과에서 가중치를 어떤 과목에 더 줄 건지 그걸 한번 이렇게 정밀하게 엄밀하게 한번 꼭 따져봐서 그 과목만큼은 조금 더 비중치를 줘서 공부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 일반적으로 우리 인문계열은 만약에 내 자신이 상위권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언수외를 골고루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중위권이다 라고 친다면 언외를 좀 집중적으로 해야 될 것 같고, 내가 만약에 자연계다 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중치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수학하고 탐구 영역을 좀 상위권이라면 수학하고 탐구 영역을 좀 이렇게 좀 비중을 더 줘서 공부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중위권이다 라고 한다면은 수외 쪽에 조금 더 집중을 줘가지고 공부를 하면 나중에 내가 필요한 대학과의 가중치를 받는데 훨씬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지막 마무리하는데 꼭 그런 방향으로 여러분들 공부를 하고, 다시 한번 내가 원하는 과, 내가 가려고 하는 과에서 어떤 과목에 조금 더 가중치를 주는지 꼭 면밀하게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수리 영역에 대해서 이제 수학적인 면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좀 공부 좀 해라 라고 얘기를 할 건데, 뭐 여러분들 다 알 겁니다. 주위에 학교 선생님뿐만 아니라 뭐 친구들도 그렇고요. 아니면 또 관심 있는 부모님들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마무리를 해라. 이제 한 30일 뭐 남짓 이렇게 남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준비를 해라, 마무리 어떻게 해라 라고 다 얘기를 듣고 전부 다 여러분들 스스로도 다 각인하고 인지하고 있을 겁니다. 그죠? 근데 뭐 선생님은 뭐 아는 친구들은 물론 다 자기 나름대로 공부를 하겠지만 혹시라도 아직까지도 갈팡질팡하는 친구도 있을지 모르니까 어떻게 어떻게 공부해라. 저 역시도 그렇게 공부를 해왔고 제가 가르쳤던 제 제자들 역시도 그런 식으로 조언을 했거든요. 이제 한 30일 남았으니까 우리 10일 정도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한 3단계 정도로 얘기를 할 건데, 먼저 맨 처음